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카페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공간이 너무 협소한 것 같아서 제가 지금까지 생활하던 공간을 카페로 다시 전환을 시키려고 지금 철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여기는 1층 카페고요. 손님들이 공간이 너무 좁다 해서 제가 2층 제 공간을 여기 전망이 너무 멋있어서 카페로 전환시키려고 지금 개조하고 있습니다. 여기 카페로 전환을 해서 지금 하실 분, 운영하실 분, 여기는 음식점을 해도 되고 모든 것들이 가능한 근생 건축물이라서 내가 자신 있는 음식을 자신 있게 할 수 있으면 음식을 판매해도 가능한 공간입니다.